박원숙, 아들에게 못해준 원풀이, 26살 된 손녀와 애틋한 만남, 같이 삽시다. 박원숙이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아들이 남겨준 손녀를 애틋해했다. 14일 방송된 KBS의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는 박원숙의 26살 된 친손녀가 사선가에 찾아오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박원숙은 영덕까지 손녀가 찾아온다고 사선가 자매들에게 밝혔다. 이에 혜은이는 비상사태 라며 힘을 합쳐 파스타를 만들고 스테이크를 굽기로 했다. 저녁 한 상이 차려지고 박원숙은 손녀는 내 유일한 피부치 혈육이야 라며 도와주는 자매들에게 고마워했다. 박원숙은 어른들의 일로 인해 어렸을 때 헤어졌다. 일일이 다 말을 할 순 없지만 이라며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다. 어둑한 밤, 손녀가 도착하고 박원숙은 뜨거운 포옹을 나눴다. 자매들과 식탁에 둘러앉은 박원숙은 손녀 자랑에 여념이 없고 손녀는 친구들이 할머니를 닮았다고 한다 라며 웃었다. 그러자 박원숙은 고마워. 그냥 잘 커져서 고마워. 진짜로 언제나 그 생각해 라며 말썽 없이 잘 커져서 훌륭한 학생 되어서 고맙고 라고 복받친 듯 눈물을 흘렸다. 손녀가 초등학교 입학한 이후 왕래가 끊겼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다시 만나게 됐다고도 밝혔다. 박원숙은 아들의 사고로 못 보게 됐을 때 자기들끼리 새 생활하며 살길 바랐는데 이렇게 지금 내가 많이 해줄 수 있을 때 다시 만나서 너무 좋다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얘 아빠에게 일부러 너무 안 해줬다. 갑자기 그렇게 보내고 너무 후회됐다 라며 손녀에겐 해주고 싶은 걸 다 해주며 원풀이를 하는 거다 라고 말했다. 그 말을 들은 이경진은 언니 심경이 어떨까 하며 함께 눈시울을 붉혔다. 그러면서 이경진은 아들에게 못해줬던 그런 게 보여서 짠하게 느껴지더라. 세상 떠난 아들에 대한 애정. 저 마음이 어떨까? 라고 눈물의 이유를 밝혔다.